요즘 하늘에 구멍이 났나 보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 내린다. 참고로 나는 비 오는 날을 좋아한다. 후두둑 비가 떨어져 나는 소리가 좋고 공기도 시원해서 좋고 세상이 잠시 차분해지는 순간이라 좋다. 그래도 출근을 해야 하니 신발장에 우산함을 열었다. 좋은 우산, 보통 우산, 낡은 우산 모두 꽂혀 있다. 무엇을 들고 갈지 고민하다가 가장 낡은 우산을 집었다. 낡은 우산이 가장 먼저 망가질 것이기에 이 우산부터 쓰고 없애자는 심정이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오늘만 한 것은 아니다. 매번 비가 올 때마다 우산함을 열고 고민하다 낡은 우산을 집으며 드는 생각이다. 반복적인 패턴이다. 그리고 낡은 우산은 매번 고장나지 않았다. 이 낡은 우산은 편의점에서 산 검은색 불투명의 비닐 우산이다. 구멍이 살짝 나 있다. 그 구멍으로 비가 잘 들어오지는 않는다. 아예 안 들어온다는 말도 아니다. 우선 구멍으로 들어온 물방울 정도는 미스트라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다. 요즘 미니멀리스트가 되고자 내가 가진 주변 물건들에 대해 살펴보고 있다. 그리고 알게 되었다. 좋은 우산을 두고 이 낡은 우산을 쓰는 게 얼마나 미련한 것인지를. 우산은 비를 막아주기 위한 물건이다. 그리고 비는 일 년 중에 며칠만 올 뿐이다. 그 며칠에 쓰는 물건인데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한다. 거기다 낡아서 버리고자 하지만 쉽게 안 망가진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을 깨달았다. 내가 평생 살면서 비오는 날마다 전부 좋은 우산을 사용해도 이 좋은 우산이 망가질까? 그렇다. 망가질 때를 고대하며 집에 좋은 우산을 썩히고 낡은 우산을 들고 간다는 행동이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가. 심지어 구멍이 있어 물도 새는데 이것도 망가지지 않았다고 생각하면서 쓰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가. 좋은 우산 사용할 때쯤 녹이 있으면 그제서야 정신 차릴까. 그래서 나는 오늘 이 낡은 우산을 버리기로 결심했다.